와. 근데 이거 영상 찍다 보면서 느낀 게 내 손 되게 할머니 같이 나와. 막 영상 찍을 때면. 익명 링크 보냈어요?
네. 나중에 한번.
이 강아지 뭐 키워요?
네?
무슨 개 키워요?
흑비츠랑 파인색깔.
엄청 조그만한 그 건가?
어, 그래도
약간 중, 중 사이즈 되지 않아요?
초소형견 아니고 그냥 소형견 사이즈?
그 하얀색 털 막 긴 거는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 꼬메랑 비슷하게 생긴. 근데 강아지가 처음에 데려왔는데 몰랐는데 임신을 한 거예요. 임신한 줄 모르고 데려왔는데.
대박! 웬일이야?
어, 거기서 다 건강 체크하고 오지 않나? 근데 왜 그래?
아니, 건강 체크 그런 거 안, 안 해줘.
아, 진짜 그 유기견 센터에서 안 해요?
그냥. 네, 안 하고, 뭐, 십오 호 이런 안락사하는 보호소였거든요.
아, 다행이다.
그래서 데려와가지고 전염병 검사하고 이것까지만 했는데 초음파 검사를 안
어,
어, 얘들 안녕. <laughs> 들어가자.
어.
<laughs> 철저히 뒷모습만 찍을게요. 오.
우리는 파삼겹을 먹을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,
<laughs> 아, 뭐라고 말해.
아, 그냥 말해도 돼. 그냥 자연스러워.
파삼겹 세 개 일단 먹고, 파가 많이 나오니까
세 개. 좋아요.
쌀국수가 세수대야네.
먹고, 그러니까 이게 엄청 커.
아,
어, 쌀국수 하나?
그럼 나중에 먹을까?
그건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
나중에. 응.
삼겹살 먼저 먹고.
먹어보고.
그래, 그래. 그럼 파삼겹 세 개랑 맥주 하나.
그래. 네.
오케이, 콜.
좀 기울여줄래?
예.
말을 예쁘게 해야 되네.
멀티 못해서. 이제 여기서 기자 인성 다 나오는 거지 뭐.
응.
<laughs>
찍을 때 미리 <laughs> 말 좀 해줄래? 말.
네, 네, 언니.
저 안에다 넣어요. 내가 보기엔 기름 튈 것 같아. 노트북 가방 사이에 넣어. 그거 달라 그럴까? 봉지.
이- 이따, 이따 오셔서 먹어. 이거 후추 뿌리나? 냉선이니까.
네.
내가 어. 내가 <laughs> 아, 내가 아니, 파 빼려고, 파 빼려고.
좀, 아, 제가 할게요.
바로 몇 배?
바로.
밑에 파.
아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저 삼겹살에 바뀐 파 뺀다는 줄 알고.
고작 하나 났는데 하나를 줬다 일어나.
그 최현석 셰프처럼 끓여줘봐. <laughs>
<laughs>
와, 맛있겠다.
은비야, 먹어. 많이 해놨어.
잘 먹겠습니다.
아니, 자꾸. 아니다.
네, 이게 알지?
이따 이제 이따 말해.
음, 맛있다.
구워줄게, 언니가.
고마워, 언니. <laughs>
이것도 소스가 안 똑같겠구나.
할머니 손. 이를 엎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안 맛있어. 어.
안녕. 잘 안 나와, 잘 안 나와. 바이바이.
나는 얘기
십칠 층입니다.